안녕하세요, 대원트럭 윤대표입니다. 안녕하세요, 대원트럭 윤대표입니다. 사 점 오 톤 중축 카고트럭 차량이 적재함 보강과 함께 구면 완료되어 입고 되었는데요. 간단하게 한번 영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현대 오 톤 메가트럭 차량입니다. 소개드리고 있는 차량은 이천십 년 일월 최초 등록한 차량이고요. 현재 운행거리는 사십오만 킬로미터 조금 넘게 운행 중인 차량입니다. 기존에 wing body 차량으로 운행하던 차량을 매입하였는데요. 저희가 이번에 입고하면서 신품 적재함을 올려서 중축 차량으로 구변 완료한 차량이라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오 톤 중축 차량으로 적재함 길이는 오 미터 삼십 나오는 차량이고요. 굴삭기 운반이나 좁은 현장에서 운행하시기 좋은 차량으로 생각되어지는 차량입니다. 신품 적재함에 저희가 보강까지 잘해서 입고한 차량인데요. 적재함 바닥은 저희가 철판으로 잘 보강해 두었기 때문에 따로 보강하실 필요가 없는 부분이고요. 보강을 하면서 추가적으로 갈비대 보강까지 잘 해둔 차량입니다. 철판 보강과 함께 갈비대 보강까지 잘 해둔 차량이기 때문에 중장비 운반 시 적재함 파손 없이 운행해 보실 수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. 적재함을 신품으로 사용하면서 소개드린 바와 같이 철판 보강과 갈비대 보강을 해둔 차량으로 최대 적재량은 사천 킬로그램 나오는 차량입니다. 사 점 오 톤 차량에서 중량 보강이 되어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현 상태에서 검사가 이상 없이 진행되는 부분임을 참고하시면 되는 부분이고요. 이천십 년식 차량의 하부 프레임 모습입니다. 영상에 보시는 것처럼 많은 부식이 없이 그래도 깨끗하게 관리된 모습인데요. 세월의 흔적은 어쩔 수 없는 부분이지만 그래도 기본적으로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이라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또 하나 중요한 부분이 타이어가 아닐까 생각되어지는데요. 장거리 운행이나 중량물 운반 시 많은 하중을 받는 부분입니다. 뒷타이어, 앞타이어, 앞뒤 모두 트레드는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상태이고요. 구매하시면 현 상태에서 교체 없이 조금 더 안전하게 운행해 보시면 되는 차량입니다. 이천십 년식 차량의 골드 옵션으로 출고된 차량으로 자동 캐빈이 장착되어 있어서 차량 수리 시나 오일 교환 시 편리하게 자동으로 이용해 보시면 되는 차량입니다. 사 점 오 톤 차량이며 메가트럭 차량이며 이천십 년식 차량으로 이백오십 마력을 기본으로 하여 출시된 차량이고요. 골드 옵션답게 많은 옵션이 적용되어 있는 차량이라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운전석 실내 모습인데요. 저희가 입고하면서 실내 클리닝까지 완료한 차량으로 운행이 가능한 부분이며 가죽 시트가 기본적으로 적용되어 있는 차량이며 각종 운전 편의사양이 많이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운행하시기 편리한 차량이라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이제 막 경정, 정비를 완료하였고 적재함 구변까지 완료한 차량이며 성능 점검까지 완료한 차량입니다. 보시는 순간 관리 잘 된 차량임을 아실 수 있는 부분입니다. 이천십 년식 사 점 오 톤 중축 구변 완료된 차량이 입고되어서 간단하게 한번 영상으로 살펴보았는데요. 영상에 보시는 것처럼 관리 잘 된 차량임을 아실 수 있습니다. 매장에 방문하시면 직접 실매물 확인 가능하시고요. 시운전 해보시고 구매 여부를 판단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. 소개드리고 있는 차량 외에도 연식별, 톤수별로 다양한 중축 카고트럭을 보유 중에 있습니다. 카고트럭 구매나 판매 시 궁금한 사항은 대원트럭으로 문의 주시면 되고요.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